새록새록 저희의 뭔가 이렇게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는 것 같아요.
지금 저는 여기에 나오지 않은 곡들도 그 비하인드가 되게 많이 기억나는데 We Go가 사실 We Go로 컴백하는 게 아니었던 걸로 알고 계시나요?
아, 맞아요.
맞아요. 저희가 네, 원래 다른 곡이었는데 이제 멤버들이랑 투표를 하고 이제 회의를 해서 이제 의견을 내가지고 We Go로 바꾼 곡이거든요.
맞습니다.
약간 이런 에피소드가 되게 많잖아요.
근데 We Go로 하길 정말 잘한 것 같아요.
맞아요.
계절감이랑 딱 맞았어.
맞아요.
여름.
또 뭐가 있을까?
저는 아까 말하려다 말았는데 fun 얘기인데 그 원래 파트가 그게 아니었어요. <laughs> 원래 빙글빙글이 저였어요.
This Magic Is어가 나였어.
랩이 This Magic Is어가 채영이었고.
나도 지원이 파트가 나였어.
뭐였지?
그더라 그 다음 파트 뭐지?
재밌는
재밌는 얘기도.
원래 진짜 버전 1은 빙글빙글부터 없을까요? 좀 벗어나볼까까지 저였어요.
그리고 이거 풀 버전 안무가 한 4번 바뀌었을걸요?
4번밖에 안 바뀌었어요?
더 바뀌었을 수도 있어요.
저희 되게 뭐 많았거든요. 막 딴 이런 거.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거 가사가 머리 핑그르르
가사. 웃음이 까르르르 차르르르
머리
뭐 마음이 차르르르 차르르르 이런
행복 차르르
그런 거였어요.
걱정 사르르르.
아무튼 되게 행복한 노래였어요. 원래 이게 뭔가 제 fun 이런 느낌이 아니라 뭔가 행복을 주는
주문 거는
마법 레디 큐.
주문
그러니까 내가 마법을 걸면 행복해질 거야 이런 노래였어서 주문 레디 큐 하면 이제 맘이 사르르르 걱정 사르르르 막 이런
마법
맞아요.
마법 주문이 아니라 마법 소녀였어.
마법
마법 소녀였구나.
마법 소녀 아니야?
마법 주문이에요.
주문이었어요.
하영 언니가 마법 주문 레디 큐 이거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혹시?
언니 뒤에 애드립 3절 애드립.
마법 소녀 레디 큐.
아니 주문이라니까.
마법 주문 레디 큐.
We just wanna have some fun인데 원래는 이거였다.
맞아요.
뒤에 이건 너무
행복해져라 이거 있었잖아요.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네, 맞아요. 저희가 여러분 앞에까지 한 곡을 선보이기까지 많은 시행들이 있습니다.
네, 많은 것들이
네.
근데 그 가사는 이제 바뀌었죠. 이제 보고 아 이거는 정말 소화를 못할 것 같아.
네.
근데 기억나 대표님한테 우리가 계속 가서 대표님 이거 여기도 바꿔줄 거니까 대표님이 너네가 써와라.
저희가. 진짜 써갔어.
그래서 저희가 쓴 가사일 거예요 아마.
그게 아니라
No No 이거는 우리가 쓴 가사였어.
가사들을 조합했어.
우리가 조합.
맞아. 그나마 나은 것들을 이렇게 이거 이렇게 넣자.
아무튼 저희가 쓴 가사는 아니고 네 그렇습니다.
아무튼 좋게 나왔어요.
네.
네, 아, 오늘 추억 얘기 엄청 많이 나왔는데 이번 활동도 이제 마무리가 되고 에피소드는 또 얘기를 많이 한 것 같은데 그렇죠.
궁금한 게 있어요?
또 얘기를 안 한 게 있나요, 멤버들? 뭐 안 한 거 뭐가 있지?
근데 사실 저희가 지금 8년째 같이 일을 하고 있다 보니까 우와 에피소드다 할 만큼 특별한 일이 이러면서 나지는 않아요.
에?
그렇지 않아요?
무슨 소리예요?
나 있어.
왜 없어? 막 에어컨 터지는 거 이런 거 말고는 딱히 없죠.
나 있어.
하영 언니?
뭐예요?
인기가요 항상 2층 대기실 썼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1층 대기실을 썼거든요.
아, 맞네.
근데 연차가 쌓이면 쌓일수록 대기실이 좋아져요.
처음이었다.
그래서 뭔가 되게 좋았습니다.
그리고 그 뮤비 촬영 때 새롬 언니랑 저랑 슈퍼카를 탔잖아요.
맞아요.
그 썰 얘기했나?
막 디테일하게 얘기는 안 한 것 같아요.
그 무전.
아, 그 얘기, 무전 얘기 안 들었죠? 아, 그 얘기 한번 해볼까요? 아, 그거 저희가, 제가 이제 운전을 실제로 했어요. 그 뮤비에 나왔던 자동차로. 그래서 저는 스포츠카, 물론 멤버들도 그렇지만 스포츠카를 몰 일이 없으니까 이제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래서 살짝 무섭기도 했어요. 그래서 이제 탔는데, 이제 걱정을 다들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촬영이 계속 반복되면서 한 몇 번 하다 보니까 되게 금방 익숙해져가지고, 근데 이거 스포츠카잖아. 한 번은 밟아봐야 되지 않을까?
제가 옆에 살짝 바람 넣었거든요. 제가 그 촬영 들어가기 전에 제가 혼자 몰아봤었거든요. 근데 너무 잘 나가는 거야. 그래서 언니한테 언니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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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해볼까 해볼까 이랬는데 무전을 다 듣고 계셨던 거예요. 그래서 안전운전하세요 이러고 저희끼리 아, 네 이러고 말았던.
그러니까 무전기를 자동차 그 여기 안에다 넣어주셨는데 저희한테 얘기를 안 한 거예요. 그래서 저희끼리 막 텐션이 갑자기 올라서 맞아 가자 가자 이러고 난리 쳤는데 갑자기 그렇게 안전운전 하세요. 그래서 저희도 엄청 깜짝 놀라서 안전운전 했습니다.
되게 재밌게 촬영을 했었어요.
네. 아, 근데 진짜 좋더라고요. 신기했어요. 되게 낮고 뭔가 스무스한 느낌?
그런 느낌?
좋았어요.
네, 이제 저희가 드리는 질문이 있을 건데요. 그걸 듣고 일단은 예, 아니요 라고만 대답을 해주면 되는데요. 답에 대한 설명은 답을 다 듣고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한번 넘어가 볼까요?
좋아요.
네. 네, 첫 번째 질문. Supersonic을 우리가 제일 처음에 들었죠.
네.
그 노래와 컨셉이 아, 이건 진짜 날 위한 곡이다 라고 생각했다?
듣자마자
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
Yes!
예. <laughs>
그리고 이때 Supersonic을 듣고 멤버들이 전원 좋다 했는데 지원이랑 저랑 좀 많이 나서서 이 곡 너무 좋은 것 같다.
맞아.
멤버들한테 좀 피력을 많이 <laughs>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맞아요. 너무 너무 좋았고 일단 그 가이드 버전, 데모 버전에서 스파 스파 이게 너무 찰져서 꽂혀서 이거는 진짜 와 해야겠다.
꽂혔구나. 네.
이건 우리 멤버들이 해야겠다 이 생각을 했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질문 쑥쑥 이어나가면서 비하인드를 하나씩 풀어볼까요?
맞아.
네. 하는 거 얘기하고 싶은 거 아니야?
여기에 대한 비하인드 또 얘기해도 되나요?
뭔데요?
원래 Beat the Heat이
아니 왜 뭐 어때? 네, Beat the Heat이
Beat the Heat이랑 Supersonic이랑 그 타이틀곡 후보였어요.
맞아요. 원래는 Beat the Heat이었죠?
네, 원래는 Beat the Heat이었어요.
왜요? 왜요? 다들 왜 탄식을?
왜요?
아, 근데 우리도 알고 있었어요. 약간 Beat the Heat을 좋아할 플로버들 분명히 있다.
Beat the Heat을 더 좋아할 플로버들이 있다.
맞아. 근데 이건 취향 차이인 것 같아서. 근데 Supersonic 잘 됐잖아요, 저희.
그리고 맞아요.
저희가 고민했던 건 그거였어요. Beat the Heat을 딱 들었는데 아, 이거는 우리가 들어도 정말 프로미스나인 노래?
맞아.
인데 그냥 누가 들어도 프로미스나인의 색인 곡으로 계속 연결을 할까? 아니면 그래도 우리는 활동을 어느 정도 했는데 살짝의 변화를 줘야 될까?
맞아.
이게 네, 중요한 포인트여서 저희가 그걸 고민하다가 그래도 Beat the Heat이라는 곡을 수록곡으로 잘 녹여도 될 거니까 조금은 안 보여준 색을 우리화해서 한번 보여주는 건 어떨까 해서 Supersonic이
도전이었지.
맞아요.
우리도.
맞아요.
됐는데 근데 너무 좋고 너무 잘 돼서 행복합니다.
맞아요.
만족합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Supersonic 너무 좋았던 게 뭔가 Beat the Heat은 프로미스 나인의 뭔가 옛날 프로미스 나인의 느낌?
저 사실 아는 맛?
근데 이제 Supersonic의 <laughs> 강점은 정말 시원시원한 보컬.
다들
응? 보컬이 너무 좋다고 느껴졌어.
맞아, 보컬적으로 좀 뭔가 무대에서 보여주기가 더 좋을 것 같다고 되게 많이 생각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무튼 그랬습니다.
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더위쯤은 가뿐하게 이긴다고 했지만 솔직히 나는 이번 여름 더위에 졌다.
하나, 둘, 셋. 아니요.
No. No. 뭐야?
Supersonic이 근데 어떻게 질 수가 있지?
저는 솔직히 얘기해서 이번 왜?
왜 웃는 거야?
제가 혼자 동그라미
아, 그랬어?
사실
저는 줏대 있게 살자.
네. 허니?
나는 이번 여름에 이걸 잘 더운 거를 엄청 많이 못 느낀 게 계속 실내에 있었어. 우리 활동하면서 굳이 엄청 밖에 나갈 일이 없었어가지고.
맞아.
그래서 별로 막 더위, 이번 여름이 너무 더웠다, 뜨거웠다라는 것도 안 느꼈고.
난 지금도 더워.
또 우리 숙소가 되게 시원한 편이라 여름에 이번엔 진짜 에어컨을 안 틀고 잤던 것 같아요. 에어컨 진짜.
신기하다. 여러분 에어컨 트세요? 네. Supersonic 안 듣고?
저는 에어컨에
저는 에어컨에 핸드폰 붙여놓고 Supersonic 틀고 자니까 엄청 춥던데.
근데 약간 조금 더 더운 날에는 그냥 뭐 스피커에 연결 정도?
조금 더 크게 듣는 정도?
너무 춥더라 언니 진짜. 별거 안 해봤구나 아직. 지금도 에어컨 안 튼 거예요.
플로버들이 그래서
이번엔 에어컨 전기세를 많이 냈네.
아니, 지친 플로버를 구하러 가겠다고 했는데 도움이 안 됐네요.
야, 쿠엔 너 오늘 무섭다. <laughs> 무서워, 약간 드라마 대사 같아.
나경아, 지금 좀 지쳐 보이는데 괜찮아? 안 지친 거.
짤랑 노래 불러줘야 돼.
네, 세 번째 질문. 이번 앨범을 준비하면서 미처 몰랐던 멤버들의 새로운 모습을 발견한 게 있다. 8년 만에 발견한 우리 멤버의 새로운 모습 뭐가 있을까? <laughs>
너무 질문 어렵다 진짜.
지원 언니가 그렇게 덥다고 울부짖는 건 처음 봤어요.
와, 맞아. 근데 너무 우리 모순된다.
그게 아니라
방금 전까지만 해도 아 진짜 이게
아니 살려주겠다더니 울부짖었대 또.
플로버 엄청 뭐라 했는데 아니 막 이러는데
아니 나 할 얘기가 있어. 저 체질이 좀 바뀌었나 봐요. 스케줄 하고 차에 딱 타면은 저 원래 항상 에어컨을 그렇게 막 많이 안 틀었잖아요.
우리 끄라고 하는 쪽이었어.
근데 이제는 스케줄 끝나고 차에 딱 타면은 너무 더워 항상. 그래서 에어컨을 좀 틀다가 이제 좀 끄거나.
근데 카니발 그 에어컨 조절하는 거 바로 밑에 자리가 맨날 나경이가 앉거든요. 근데 지원 언니는 맨날 그 맨 뒷자리에 앉아요. 그러면 나경아 에어컨 플리즈 맨날 이래요. 그럼 나경이가 5분 뒤에 나경아! 에어컨 꺼줘.
시리야 뭐야?
그럼 나경이 아 <laughs> 5분 더 5분.
너무 더워. 스케줄 끝나고 너무 더워.
진짜 5분만 더 5분.
<laughs> 5분만. 딱 5분.
<laughs> 시리야 시리 나경이 거의.
나경아 사랑해.
네.
야, 그래도 다 받아주잖아.
네.
받아주는 거야.
하트 해줬어.
에어컨도 꺼주고 하트도 해주고 <laughs> 다 받아주고 있다.
네, 사실 이런 질문에는 저희가 아는 게 서로 너무 많고 더 이상 변화 보는 게 힘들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또 준비한 코너가 있는데요.
긴장돼요, 이 코너.
나도 네, 나왔네요.
떨려. 와.
네.
프로미스나인 차트쇼.